오, 자전거 들어와 제발. 다리 건넌 다리 건넌다.
안타깝게도 도망가네.
로켓 발사!
우와, 맞았다. <laughs> 우와, 와, 대박이다. 맞췄다. 예측 사격했는데. 와, 진짜 예측 사격했어.
이야, 장인이네, 형이.
어, 어머 사격 좀 해도 내 차로 찔릴게.
발사!
한 명 찡갔다.
도망간다.
어, 찡갔다. 팀 전멸.
근데 깜빡했어 내가.
<laughs> 나도, 나도 한, 한놈 깜빡했는데.
아, 이거 바꿀까? 와.
가운데.
그 가운데가, 어, 보일까?
여기.
아, 앞에 저기 있다. 내 앞에 찍어볼게. 어, 다, 다 찍었다, 다 찍었다.
<laughs> 어, 나, 형이, 갑, 형이, 형님, 너, 어!
오, 아니야.
아, 떨어졌다.
빨리, 빨리 들어온다. 야, 여기, 여기, 여기 방독면하고 있다.
와.
방독면하고 다 하고 있었을 거야. 어, 또 온다. <laughs> 아, 정말 졸라 웃겨. 어, 어. 그나 졸라 웃긴 일이 있었다.
무슨 일입니까?
목표 지점! 본때를 보여줘!
여기는 로더 투제로. 알겠다.
위험했어.
어. 개새끼. 아, 임마 진짜 웃긴다. 이, 임마 그 군용 트럭 있잖아, 그나.
예.
타고 막 나 잡으러 왔거든. 아니, <laughs> 옛날에 고기 한번 호텔 하니까 사람이 부드러워지긴 하던데, 진짜 말이가 없더라고, 계속.
네 차례다. 지옥을 선사해줘라.
어, 요, 요거, 요거 할까? 아, 글로 또, 글로 떨어질까?
올라온나, 올라온나.
일 층에 있다고요? 경찰서.
응. 왔다, 왔다, 왔다.
세 명이네.
왔다, 왔다.
어, 형, 형! 반대쪽 건물에도 있나봐요. 저격 맞았어요. 반대쪽 건물 옥상.
응. 어! 어, 빨리, 빨리. 하야 하면서 더 왔다. 뒤치기 도와줘. 건아, 내 좀 살려라.
다, 다 잡은 것 같은데.
그, 어, 다 잡았지. 어, 어, 다 잡았어. 이 새끼들. 어, 건이 백업 좋았어. 아, 나 두 마리나 눕혀놨었거든.
예.
우리, 우리 무인정찰기는.
안 켜져요, 지금. 지금은 사용할 수 없대요, 계속.
니 버그 걸렸네. 야, 야, 앞에 있다. 어, 잡았다. 팀 전멸. 벽, 벽치기에서 잡아봤다.
저, 갑바 좀 있으려나?
막 거지다, 씨발. 개거지다.
아, 이 새끼 늦게 살아났나 보다. 낙하산 타고.
어라. 담벼락 붙어서 내가 돈 좀 더. 내 옆에 가서 갑바 좀 사올게.
예. 저 위에서 싸우면 마, 맞겠는데. 갑바 좀 사는, 맞게 맞겠다. 갑바 좀 사야 되겠네.
어. 오, 야.
어, 뭐, 마켓 앞에, 마켓 앞에.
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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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니까 마켓 앞에 많다. 여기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왼쪽에 한 명 더. 숫자, 숫자.
전멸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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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옥상, 옥,
전멸, 전멸. 야,
어, 위에, 위에서
어, 옥상,
위에, 위에 쏜다.
쏜다, 위에서 쏜다.
어, 옥상에서.
위에서.
형, 숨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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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숨어.
위에 쏜다.
어, 어. 저거, 저거 먹으면은, 뭐, 어, 알피지 날아온다.
어, 알피지 온다. 이거 벽에 붙어라, 벽에 붙어라.
어, 어. 야, 갑바 좀. 그거는 형 다, 갑바 한 개도 없다.
잠깐만요. 어, 한 개 있어. 아, 저거 먹으면, 저, 먹어야 되는데, 전마다 많이
하나밖에 없나.
형, 이쪽, 저, 형, 저 있는 쪽, 저 정밀공수, 우리, 우리 쪽으로.
흘렸는데.
어, 어,
그리고 저 있는데 저기 있어요.
도망가, 도망가자.
어. 있나?
형, 그쪽에 저기 있어요, 형.
나 있잖아. 뛰어내려서 저거 갑바하고 먹을게. 어차피. 아, 이거, 내 머리 위에, 내 머리 위에. 하야, 내 머리 위에 좀 싸도.
형님, 형님.
한, 한 명 다운시키고 쓰러졌어요, 그래도. 같이. 아, 죽었다. 형, 내가 두 명 죽였어요, 그래도.
어, 오케이, 오케이. 그거는 하늘, 하늘, 하늘에. 다 죽인다, 다 죽인다.
예.
어. 하늘에서 막 내려온다. 그거는 우리 앞에. 어, 다 잡았다. 신전멸.
다섯 명, 다섯 명, 다섯 명.
저기, 저기, 저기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어,
우승!
어, 우승!
와, 대박이다.
아.
내 의해서 다 잡았다.
나이스, 나이스.
<laughs> 아.
아, 진짜 골 때린다.
<laughs>
야, 이제 밥 부탁 먹고 올게.
예.
우승했으면 마음대로.
아.
이번 판 완전 버스 섰다. 한 게 없는데. <laughs>
음.
야, 오늘 뒤늦게 우승했네.
몇 번 우승했어요, 오늘?
오늘 한 번.
한 번이요.
우리 전부 다 한 번이래. 우리 클랜 우승한 팀이, 우리 이 팀이 처음이래.
네, 아.
이거 몇 킬, 몇 킬 했지? 아, 나, 킬수, 킬수가 안 나오더라고.
전 이 킬, 이 킬밖에 못했어요, 이 킬. 이거.
나는,
형은 많이 했겠죠?
아,
형 팔 킬.
그네.
플레이스테이션.